안녕하세요. 열세 살 소녀입니다. 저는 평소에 만들기를 좋아했어요. 인형 만들기, 쿠키 만들기, 초콜릿 만들기 등의 취미를 가지고 있었답니다. 어느 날은 초콜릿을 만들어서 학교에 가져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가 짝꿍이 돼서 주고 싶어서 가져간 마음도 있었어요. 그런데 다른 애들은 줬는데 짱남한테 건네기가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아, 망했다. 주고 싶은데 하고 있었는데 짱남이 어깨를 툭툭 치더니 속상한 말투로 나는 왜 안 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당황해서 여, 여기? 하고 줬는데 고마워 하고 씩 웃었어요. 근데 쉬는 시간에 아까 초콜릿 받아간 어떤 애가 야, 이거 초콜릿 맛 이상해. 상한 것 같은데? 하고 초콜릿을 들고 오더라고요. 그런데 짱남이 아닌데? 하나도 안 이상한데? 맛있기만 한데? 너 안 먹을 거면 나 다 줘. 하고 다 먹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오후에 짱남이 배탈이 나가지고 하루 종일 엎드려 있었어요. 저는 제가 준 초콜릿 때문인 것 같아서 미안해하면서 어떡해 내가 준 초콜릿 때문인가 봐 했는데 짱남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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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아까 점심을 많이 먹어서 배탈 난 거야. 괜찮아 하면서 저를 더 안심시켜줬어요. 진짜 미안하고 또 설렜어요.